오늘의 한자는 진칠둔, 모일 둔자입니다. 이 새싹이 땅을 뚫고 나오는 모습입니다. 새싹이 이제 밑에 새싹이 땅을 뚫고 나온 모습이죠. 그래서 요 새싹들이 땅을 뚫고 나와서 진치고 있고 모여 있고 이렇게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돈이라는 단어 출발합니다. 이 아이는요, 뭔가 모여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불을 모아보겠습니다. 뚠, 불 이글이글할 돈자입니다. 이 단어는 고다, 데우다, 조리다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뚠, 바이구, 갈비 아시죠? 갈비. 그래서 불이 모여서 자글자글자글자글 불 이글이글 이해가시죠? 뚠, 바이구, 갈비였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에요. 머리를 집어넣겠습니다. 뚠, 조아릴 돈인데요. 여러분이 길을 가시는데 사람들이 머리가 모여 있어. 머리를 모여서 뭔가 아래쪽을 뭔가를 보고 있다고 합시다. 그럼 여러분도 잠깐 멈추겠죠. 그래서 이 한자 자체는 잠시 멈추다. 중국어에서 잘 나오는 단어 중에 停顿, 停顿, 잠시 멈추다라는 단어가 있어요. 잠시 멈추다. 머리가 모여 있으니까 사람들이 잠시 멈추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顿时,顿时, 문득, 갑자기 이런 뜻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뭐가 모여 있냐? 아, 물이 모여 있네요. 뚠, 막힐 돈자입니다. 물이 모여 있으니까 막히겠죠. 잘 나오는 단어 중에 혼돈이란 단어가 있어요. 혼돈, 혼돈하다, 무질서하다. 물이 모여 있으니까 막혀 있는 상황입니다. 혼란스럽게 막혀 있으니까 혼돈하다, 무질서하다라는 뜻입니다. 이번에는요, 실을 집어넣겠습니다. 촌, 순수할 순자인데요. 가공하지 않은 실을 가리킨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외워야 되니까 어떻게 외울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 실들이 있죠, 실들. 핑크색 실도 있고, 여기에 여러 파랑색 실도 있고, 파랑색 실도 있고, 빨강 실도 있고, 이 실들이 각각의 같은 색들의 실만 모여있다 이렇게 외우겠습니다. 요 핑크색만 모여있고 요거는 요거. 왜 그 공예점 가면 수예점인가? 뭐 실을 이렇게 자기들 색깔끼리 이렇게 모아놓은 것들이 많이 있죠. 왜 그러냐면 순수하다라는 단어는요, 중국어에서 纯粹, 이 纯粹는요 섞이지 않은 거를 纯粹라 그래요. 그래서 각각의 실들이 자기들만 뭉쳐있는 거를 상상합니다. 실들이 자기들의 색끼리 모여있는 겁니다. 纯粹 기억하시고요. 单纯 5급 단어죠. 단순하다. 그래서 이제 춘 자체는 순수하다, 깨끗하다, 섞이지 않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왼쪽에 금속을 집어넣을게요. 뚠, 무딜 둔자입니다. 무딘 칼날 같은 겁니다. 그래서 금속들이 무뎌져 있는 그 금속들이 모여 있는 겁니다. 쓰레기 더미 같은 거 생각합시다. 재활용 같은 거. 그래서 그 폐기돼야 될 금속들이 모여 있는데 그 아이들은 날카롭지 않겠죠. 그래서 무디다, 예리하지 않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칼이 무디다 이런 거 할 때 하나 기억합니다. 迟钝, 迟钝, 동작이나 감각이 둔하다라고 할 때 이 둔, 迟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오늘 한자는요, 뭔가 모여있고 진을 치고 있는 무딜, 진칠 둔, 모일 둔자였습니다.